새벽 2시 17분이에요. <coughs> 기침제 쏘고요. 온몸에다가 또 사린가스하고 펜타닐 갖다 때려 붓는 거예요. 비소하고 구토제하고. 예. 구토제는 지금 무슨 명분으로 뿌리냐면 발에다가 화학무기 수포제를 쏴서 긁게 만들어 놓고 샤워하고 바로 누운 거예요. 예. 잠자기 전에 샤워했어요. 발을 긁게 화학무기 피가 나도록 발을 긁게 화학무기 수포제를 쏴놓고 얼굴에다 또 쏘는 거예요. 화학무기를. 문지르잖아요. 얼굴에다 쏘니까. 물방울처럼 얼굴에 쏘니까. 그래 놓고 발 만진 손으로 얼굴 만졌다고 해서 국민들의 건강을 위한다라고 구토제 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기침제까지 쏘고 비소 끙끙 앓게 만드는 약을 또 확 갖다 때려붓고 냉매제, 질소하고 사린가스, 펜타닐 갖다 때려붓고 기침하게 만들고 폐 통증제까지 쏘고 있어요. 폐 통증제까지. 밤에 이렇게 또 테러하는 이유가 잠을 좀 푹 자고 7시 지금 제가 쭉 잤으면 한 7시 반 정도, 7시간 반 정도 자고 일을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고 나가면은 낮에 화학무기 테러할 명분이 또 줄어들거든요. 피곤해서 그렇다. 잠을 못 자서. 피로 때문에 몸이 아픈 것처럼 피곤한 것처럼 화학무기 스테아린산 칼슘, 저기 손정민 자살방전, 손정민 죽인 스테아린산 칼슘, 또 사린가스, 청산가리 낮 동안 또 내일 낮에 또 갖다 때려 부어야 되는데 명분이 없거든. 밤에 또 테러를 해서 잠 못 자게 하는 거예요. 잠 못 자서 피곤해서 그렇다. 그런 명분으로 또 그래서 피곤한 것처럼 화학무기 때려 부어야 되는데, 응? 국민들의 건강을 위한다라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건강을 위한다, 사회 안전을 위한다라는 말로 국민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화학무기로 고문해서. 비밀 방역, 비밀 방역, 인간 살처분, 심리치료, 외부치료죠. 정확하게 기록은 아닙니다.